헌재가 민주당의 전술을 그대로 수용해 준다면 탄핵 심판의 공정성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제 북한이 두 달 만에 동해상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며 무력 도발을 재개했습니다. 북한은 또 신형 극초음속 중장거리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명백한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고 한반도와 국제사회의 평화를 위협하는 불법 도발로서 강력 규탄합니다. 트럼프 행정부 출범을 2주 앞두고 미국과 국제사회의 관심을 환기시켜 향후 핵보유국 지위를 인정받고자 하는 얕은 꼼수입니다. 정부는 북한 김정은 정권이 대한민국의 정세 불안과 미국 정권 교체기를 틈타 오판하지 않도록 강력한 안보 태세를 유지하고 굳건한 한미동맹과 튼튼한 한미일 협력관계를 바탕으로 적극 대응해 나갈 것을 주문합니다. 지난 6일 공수처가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을 경찰에게 일임하려 했다가 경찰로부터 사실상 거부를 당했습니다. 경찰은 공수처의 집행지휘 공문은 법률적 논란이 있는 것으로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차례 강조하였듯이 공수처는 내란죄에 대한 수사 권한이 없습니다. 수사 권한이 없는 기관에서 받은 영장은 그 자체로 무효입니다. 이런 짝퉁 영장을 들고 집행을 지휘한다는 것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위조 지폐로 물건을 사겠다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또한 공수처는 경찰에 대한 영장 집행지휘 권한 역시 없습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문재인 정부가 조정한 검경 수사권에 따라 검사의 구체적 영장지휘 규정이 삭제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수사권이 없는 수사와 지휘권이 없는 지휘를 두 글자로 줄이면 불법입니다. 수사기관은 수사로 말한다는 격언이 있습니다. 이를 비추어 보면 공수처의 성적은 처참합니다. 출범 이래 800억 원이 넘는 예산을 받았으나 접수된 6천여 건의 사건 중에 고작 5건만 기소했습니다. 공수처에게 수사는 직무입니까? 취미입니까? 수사 권한도, 수사 역량도, 수사 지휘 권한도 없는 공수처는 즉시 대통령 수사를 포기하고 경찰에 사건 일체를 이관하여야 합니다. 그것만이 사법 혼란을 줄이는 유일한 길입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최상목 대행을 향해 공수처의 영장 집행에 협조하지 않았다며 과격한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표는 대통령 직무대행의 질서 파괴 행위, 제2의 내란 행위에 대해 엄정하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책임을 묻겠다는 것입니까? 또 탄핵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는 것입니까?
실제로 민주당 중진의원 사이에 최상목 대행 탄핵 요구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또다시 탄핵 인질극에 시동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29번 탄핵을 했으니 기어이 30번을 채우겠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경제부총리를 겸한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을 암시하며 경제 파괴까지 자행하겠다는 태세입니다. 무엇보다도 파괴는 이재명 대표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는 8개 사건에서 12개 혐의로 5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자신을 수사한 검사를 탄핵하며 사실상 사법 시스템을 파괴해온 당사자가 바로 이재명 대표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대통령을 향해 우리 공동체 질서를 파괴하고 왕이 되려고 하다가 이제 죄수의 길을 가게 되었다고 조롱했습니다. 그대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죄수의 길을 걸어온 사람이 왕이 되려고 공동체 질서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는 본인 재판이나 성실하게 받기를 바랍니다. 소송기록 통지서를 이사불명 폐문부재로 수령을 거부한 사람이 무슨 자격으로 질서와 책임을 운운합니까? 어제 헌법재판소는 국회 탄핵소추단 측에 내란죄를 철회하라고 권유한 적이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무리한 내란죄 철회 논란이 민주당과 헌법재판소의 진실공방으로까지 번진 것입니다. 진실공방의 발단은 국회 탄핵소추단에 있습니다. 국회 측 변호사는 헌재에 나와서 내란죄, 직권남용죄, 특수공무집행방해 등 형법상의 범죄에 해당한다는 주장을 철회하겠다고 밝히면서 이것을 재판부께서 권유하신 바라고 생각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민주당이 헌재의 사실관계 정리를 내란죄 철회를 권유하는 의도라고 입맛대로 해석한 것이고 본인들의 전술을 헌재의 뜻처럼 빙자한 것입니다. 민주당이 헌재에 책임을 전가한 것입니다. 그런데 헌법재판관이 현장에서 이 부분을 바로잡지도 않았고 지난 주말 내내 논란이 확산되는 동안 헌재가 침묵을 키우면서 의혹을 키운 측면이 있습니다. 게다가 어제 헌재의 공보관은 소추사유 변경 시 국회 재의결 필요성에 대한 명문 규정은 없다라고 하면서 재판부에서 판단할 사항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결정문에는 국회가 탄핵 심판을 청구한 뒤 별도의 의결 절차 없이 소추 사유를 추가하거나 기존의 소추 사유와 동일성이 인정되지 않는 정도로 소추 사유를 변경하는 것은 허용되지 아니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결정내에 비추어 볼 때 내란죄 철회는 기존 소추 사유와의 동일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것이고 당연히 별도의 의결 절차가 필요한 사안입니다. 헌재가 민주당의 전술을 그대로 수용해 준다면 탄핵 심판의 공정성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민적 관심이 쏠려 있는 탄핵 심판의 공정성을 담보할 수 있도록 헌재의 비상한 노력을 당부합니다.